안녕하세요, underkg 닷컴 칠칠입니다. 오늘은 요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 텐데 지금 <laughs> 카메라가 아이폰이에요. 그 장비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양해해 주십시오. 아이폰 텐에스 스테레오 녹음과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즐거움을 만끽하십시오. 용서해 주세요. 자, 요건데 호텔에 들어왔더니 요런 게 있어요. 요건 우리가 갖고 온 거고 멀티탭이고, 그 충전기에 독이 연결돼 있고 그 위엔 뭐다? 휴대폰이 하나 있어요. 이름이 핸디인데 사실 기사는 많이 봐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에요. 자, 보도록 합시다. 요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 충전 독이 있고 여기에 자석으로 많이 쓴 마그네틱 케이블 있죠. 요걸로 요렇게 충전이 되고 있는데 얘를 뽑아서 뭘 쓸 수 있냐? 얘는 호텔에서 렌탈을 해주는 스마트폰이에요. 그래서 보기에는 일반 스마트폰과 똑같지만 도시 가이드, 도시 가이드를 볼 수 있고 뭐 쿠폰, 지도, 그리고 이 운영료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간간히 요렇게 광고가 푸시가 나와요. 여하튼 도시 가이드 뭐 이런 것들은 이미 폰으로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얘는 기본적으로 심카드, 도코모 심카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도코모가 보이죠. 그래서 무제한 엘티이를 쓸 수 있고 일본 국내 전화랑 여섯 개 국가로 국제 전화가 무제한이에요. 그래서 여기 전화를 눌러가지고 그냥 어, 다이얼 해가지고 플러스 팔이 뭐 십 어쩌고 해가지고 전화를 걸기 시작하면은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실 일반적으로 뭐 우리 휴대폰이나 그런 데서도 뭐 무료 국제전화 많이 있으니까 별로 신기하지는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해외 나오면은 또 우리 폰을 그렇게 편하게 쓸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. 관광 보면은 여기 뭐 그 저기 수족관 있죠. 유명한데 가이유칸 나오고 중간에 광고 나오고 토토가 광고 되게 많이 뿌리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저기 뭐 우메다에 뭐 루프탑 가든 뭐 이런 거 나오고 고베 갔다 와라 뭐 이런 거 나오고 나옵니다. 근데 정작 중요한 컨텐츠는 한국어로 나오지 않더군요. 나오는 것들이 있긴 있어요. 홈에 가가지고 보면은 이런 거, 일본에서 가장 높은 빌딩 아베노 하루카스 뭐 이렇게 있고 역사 문화를 안다. 그리고 뭐 쿠폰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앱이라는 게 눈에 띄죠. 그래서 앱을 누르면 이렇게 앱을 쓸 수 있어요. 앱을 쓸 수가 있고, 근데 문제는 앱을 쓰는 거는 좋은데 기기가 좀 느려. 이 스냅드래곤 사이오 쿼드코어가 들어가 있고요. 램이 이 기가고 십육 기가 스토리지, 뭐 스토리지는 뭐 우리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에이치디고 해상도가 썩 좋지 않아요. 이게 티원이고 티투라는 후속작이 있는데 그거는 저기 티씨엘 거 기반으로 만든 건데 아직 우리 호텔, 우리 묵는 호텔에는 그게 없더라고요. 자, 그렇게 돼 있고 안드로이드는 칠 점 영이에요. 혹시라도 또 이런 거 궁금해 하실까봐 시스템 자체를 뭐 크게 뜯어고치진 않았더라고요. 크게 뜯어고치진 않았다. 얘, 얘 또 이 호텔 자산에 이상한 거 깔아. 이 호텔 자산에 이상한 걸 깐 거는 맞기는 한데 기본 런처에 플레이스토어가 있어요. 기계 설명에 필요하신 앱을 깔아 쓰세요. 체크아웃 할 때 시간을 정해놓으면 네가 한 데이터는 모두 삭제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한번 그냥 구경만 해봤고요.
이렇게 보면은 케이스 다시 끼울게. 이렇게 보면 핸디 로고가 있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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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가 있고, 후면 마이크가 있고, 스피커, 여기 무슨 충전 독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건 진짜 우리 많이 보는 <laughs> 마그네틱 케이블 그 어댑터 같은 게 들어가 있고, 오른쪽에 볼륨키와 전원키가 있고, 위에 쪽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, 그리고 이건 적외선 포트, 그리고 이 아래쪽에 마이크로 유에스비에 어댑터를 끼워놓은 그런 것이 있다. 사실 그렇죠. 우리가 쓰는 스마, 대부분의 스마트폰들이 더 좋고 내가 쓰던 거라 더 익숙하고, 근데 바로 호텔에 있는 걸로 뭐 무제한 엘티이 인터넷 그냥 들고 다니면서 자기 하고 싶은 인터넷 해도 되니까, 앱 깔고 싶다, 뭐 트위터 로그인을 하고 싶다, 페이스북을 하고 싶다, 그런 것도 아무런 상관이 없으니까. 그래서 생각보다 큐오에스가 그렇게 세게 걸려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런 거 쓰시면 되고, 어, 체크아웃 하기 전에 그냥 여기다가 꽂아놓기만 하면 돼요. 물론 뭐 화면을 깨먹거나 뭐 기계를 잃어버렸거나 반토막이 났든지 수영을 했든지 그러면 문제가 생기겠지만, 일반적인 그런 사소한 흠집 가지고는 문제 삼지 않는다고 써 있고요. 재밌는 것 같아요. 느리다는 게 지금 제 유일한 불만인데, 엘티이 무제한, 국제전화 한국 포함되어 있어요. 호주, 중국, 홍콩, 한국, 대만, 태국 요렇게 육 개 국가는 저기다, 무제한이다. 그리고 나머지는 돈을 내야 되나 봐. 호텔에서 그냥 전화기로 국제전화 걸면은 요금 청구 무지하게 되잖아요. 그거를 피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뭐 충분히 괜찮은 서비스가 아닐까 싶어요. 일단은 재밌어 보이는 기계와 컨셉과 서비스입니다. 여기까지 핸디라는 호텔 렌탈 스마트폰 무제한 인터넷 무제한 국제전화 한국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뭐 그걸로 됐지 서비스였고요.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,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구독에는 알림 꼭 세트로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 끝.